세계적인 보건위기 상황이 계속 악화되고 있습니다. 현재 이 악성 전염병으로 인한 세계적인 감염자 수는 1억 명을 훨씬 넘어섰으며 많은 나라와 지역에서 새로운 변종 비루스가 급속히 전파되고 있는 것으로 하여 국제사회의 불안과 우려가 더욱 증대되고 있습니다. 중국에서 수입 냉동식품들에 대한 사회적 우려가 커가고 있습니다. 이미 보도된 바와 같이 올해 1월에 들어와서만도 중국에서는 산동성 독주시, 그리고 려령성의 심양시와 대련시, 천진시, 내몽골 자치구 퍼두시, 절강성 영파시에서 수입 냉동식품들을 검사한 결과 곧 포장지와 식품들에서 악성 비루스가 검출됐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해당 부문에서 화물을 차압하고 관련 기업들의 영업을 중지시켰으며 해당 성원들에 대한 핵산 검사와 의학적 관찰을 진행하는 등 방역 노력을 강화하고 있다고 합니다. 한편 수도 베이징시에서 최근 전염병 방역 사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시정부에서는 감염자가 계속 발생하고 있는 시의 대형구를 고위험지대로 설정하고 전체 주민들에 대한 핵산 검사를 진행했으며 검사에 빠진 사람들을 찾아내기 위한 조사를 진행하고 노인과 장애자, 환자 등 유동이 불편한 사람들에 대한 이동 핵산 검사를 조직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법기관들에서는 올해에 들어와서 7만 9천여 개의 단위들의 방역사업 정령에 대한 검열을 진행해서 문제점들을 찾아 퇴치했으며 체온 측정과 마스크 착용, 직원들에 대한 건강 감시를 제대로 하지 않은 단위들을 통보 비판했다고 합니다. 최근 아시아에서 영국과 남아프리카에서 발견된 변종 비루스가 계속 전파되고 있습니다. 현재 아시아에서 변종 비루스 감염자가 확인된 나라와 지역을 보면 일본과 남조선, 중국, 베트남, 인디아, 이란, 레바논, 오만이라고 합니다. 29일 싱가포르 수상은 변종 비루스가 세계 각국으로 급속히 전파되고 또 비루스가 계속 변이되기 때문에 대유행병의 종식이 점점 더 멀어지고 있다고 하면서 각국이 강한 사회적 제한 조치를 취하는 것이 매우 필요하다고 강조했다고 합니다. 29일 현재 세계적인 감염자 수는 전날에 비해서 55만 7,700여 명이 더 늘어나 1억 257만여 명에 달했다고 합니다. 또한 하루 동안에 1만 4,200여 명이 또 목숨을 잃어서 사망자 수는 221만여 명에 이르렀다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프리카의 피난민들이 유럽으로 넘어가던 도중 지중해에 빠져서 계속 목숨을 잃고 있습니다. 국제이민기구가 밝힌 데 의하면 지난해 리비아를 거쳐 지중해를 건너던 피난민들 중 320여 명이 사망했으며 410여 명이 행방불명됐다고 합니다. 올해에 들어와 25일 현재까지만 해도 12명의 사망자와 67명의 행방불명자가 났다고 합니다.
최근 인도네시아에서 많은 수지 폐기물들이 바다에 버려져 생태 환경과 주민들의 건강이 심히 파괴되고 있습니다. 얼마 전 발리섬의 해안가에서는 주민들이 30톤의 오물을 제거했는데 그중 70%가 수지 오물이었다고 합니다.